박수 쳐주세요. 십 대 총동문회장 이덕심 목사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자가, 자격이 주어져 있지 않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자격을 주셔서 귀한 자리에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 십회기가 하나님 앞에 정말 주님의 귀한 사랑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어, 먼 거리에서 참석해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해주신 어, 이규환 총회장님, 그리고 또한 유승현 정경 총회장님, 이선 정경 총회장님, 그리고 총회 모든 임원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순수를 맡아주시고 수고하시는 어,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일 대에서부터 구 대까지 우리 정경 회장님들과 직전 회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에이티에이가 있게 하신 이선 정경 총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교수님들의 수, 어, 수련회 중에 계시는 우리 양병희 원장님과 또한 어, 부원장님께서 날짜가 이렇게 겹쳐서 안타깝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하완하고 또 축하패까지 어, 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십 년이라는 세월 앞에 어, 먼저 저희를 세워주신 원장님과 또 부원장님과 우리 정경회장님들의 공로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 역사가 흘러오고 전통이 흘러오는 것을 어떻게 지, 지키고 나갈까. 저는 자격 없고 또한 해보지 않는 일이라서 부담은 있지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음을 말씀을 믿고 선포하며 나가려고 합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일 대에서부터 구 대까지의 정경회장님들 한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 이선 원장님 <laughs> 서주세요. 우리 박수, 힘차게 박수 한번 맞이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내리는 시간도 저도 함께, 어, 함께 달려왔네요. 우리 조례자 정경회장님, 우리 모두가 어, 일기, 이기는 한 해기의 공부를 같이 하면서 참 많이도 싸웠습니다. 네, 우리 그런데 그 시간들이 어, 뿌리가 내려는 과정이었고 지금은 그 시간과 물질과 사랑과 그 헌신의 열매로 오늘 이렇게 또한 십회기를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역사와 전통 뿌리를 어, 더 깊이 되새기면서 어, 우리 십회기는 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영성대회의 축과 또 한마당 축제의 두 축을 가지고 더욱더 어, 목회자로서의 우리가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하고 또 목회자의 본질을 회복하고 우리의 심령에 식어져 가고 있는 우리 심령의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우리가 복음으로 나아가는 어, 저희들에게 이 마지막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될 수 있는 우리 십회기가 하나님을 향하여 참된 예배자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전도가 점점 식어져 가고 있는 이 시대에 전도의 불을 붙이고 기도의 불을 붙이고 세계 열방의 미종족 지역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부르시고 한 사람의 목회자로서 어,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십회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 멀리서 들어오셨어요. 춘천에서 오시고 익산에서 오시고 광주에서 오시고 군산에서 오시고 그, 그쪽이 군산이 익산이죠. 창원에서 오시고 부산에서 오시고 어, 먼 거리에서 또 미국에 계신 분이 연락이 와서 축하한다고 또 해주시고 어, 정말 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저의 행위나 저의 모습이 이뻐서가 아니라 어, 제가 부족한 것뿐인데 허물뿐인데 저 안에 있는 주님 때문에 귀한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더욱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고요. 에베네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그 어, 앞으로도 여호와의 일을 준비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취임사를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